당뇨 있는 우리 아빠와 모든 분들을 위해 근거에 살고 근거에 죽는 빵야 빵야 당뇨 사냥꾼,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입니다. 이번 주제 식이섬유 잡으러 사냥 시작합니다. 빵! 자, 오늘은 혈당과 콜레스테롤 관리에 너무나도 좋고 무려 이 당뇨인의 사망률까지도 줄여주는 음식, 바로 식이섬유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식이섬유는 채소, 과일, 해조류 등에 많이 들어있는 섬유질인데요. 식이섬유는 사람의 소화효소로 소화가 되지 않아서 대부분 변을 통해 나오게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소화도 못 시키는 이 식이섬유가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개선시키고 살도 빠지게 하고 변비도 줄여주고 심지어 당뇨가 있는 분들은 사망률까지 줄여줘요. 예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당뇨가 생겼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가장 처음 보내드린 게 제가 만든 차전자피 식이섬유인데요. 제가 이런 식이섬유를 왜 보내드렸는지 관련 연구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논문은 이천이십 년에 발표된 비교적 최신 논문인데요. 일형과 이형 당뇨인이 식이섬유를 먹었을 때 건강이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분석했어요. 그런데 이 논문의 특징은 하나의 연구가 아니라 지금까지 나온 수많은 연구를 서로 비교 분석했다는 것이에요. 이때 검토한 논문이 무려 만 천 개가 넘었고 이 중에 적합한 연구 사십사 개를 골라서 제대로 분석을 해봤어요. 자, 그랬더니 당뇨인이 하루에 식이섬유를 십구 그램 먹을 때와 비교해서 삼십오 그램 먹었을 때 총 사망률이 무려 십에서 사십팔 퍼센트가 줄어들었어요. 굉장히 놀라운 효과인데요. 왜 이런 효과가 나오는지 봤더니 당뇨인의 가장 흔한 사망 원인이 심혈관 질환인데요. 이걸로 사망하는 경우가 확 줄어든 거예요. 또 이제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콜레스테롤도 낮았고 심지어 체중까지 감소하는 효과도 나타났어요. 이 논문에서는 당뇨인을 대상으로 분석을 했지만 당뇨가 없는 사람들에게도 건강 측면에서 혈당과 콜레스테롤, 그 외에도 체중 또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이섬유는 당뇨인이든 아니든 꼭 충분히 먹어야 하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식이섬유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식이섬유는 종류에 상관없이 평소보다 하루 십에서 십오 그램을 더 먹자. 우리가 일상에서 하루에 먹는 식이섬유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인데 삼십오 그램까지는 더 먹을수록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채소 백 그램에 식이섬유가 한 삼에서 오 그램 정도 들어있으니까 채소를 평소보다 삼백 그램 이상 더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만약 채소를 매일 꾸준히 많이 드시기 어려우시면은 건강식품으로 나오는 식이섬유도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저는 차전자피 식이섬유를 매일 챙겨 먹는데 그 외에도 귀리 식이섬유, 보리 식이섬유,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같은 건강식품을 드셔도 괜찮아요. 지난 편에서 새콤한 산이 혈당 관리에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것을 좀 응용을 해서 식이섬유도 일부러 새콤하게 레몬 맛으로 만들어서 약간 좀 시게 만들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채소를 착즙기에 넣어서 즙만 짜고 건더기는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건더기가 식이섬유니까 건더기를 버리지 마시고 꼭 드셔야 하고요. 식이섬유는 종류에 따라서 수용성, 불용성으로 나뉘는데 뭐 연구 결과상 이런 식이섬유의 종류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두 번째는 식사 오에서 십 분 전에 미리 먹자. 식이섬유는 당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을 지연시키는데요.
이러한 효과 때문에 식이섬유를 식사 오에서 십 분 전에 미리 먹으면은 혈당이 천천히 이렇게 오르게 돼요. 또 이제 식이섬유는 음식으로 먹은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방해하고 담즙산의 배설을 촉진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이제 콜레스테롤을 개선시키는 건강식품을 연구 개발할 때 어, 식이섬유 원료 중 하나인 차전자피를 가지고 있었어요. 차전자피에 대해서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고콜레스테롤 혈증에 많이 사용하는 스타틴이라는 약이 있는데요. 실제로 여러 논문들을 비교해 보면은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약보다 효과가 비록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약이 아닌 음식으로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세 번째, 배에 가스가 차면은 식이섬유 섭취량을 반으로 줄이자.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갑자기 식이섬유를 너무 많이 먹으면은 배에 좀 가스가 찰 수 있어요. 이때는 식이섬유 섭취량을 반으로 줄였다가 적응이 되면서 용량을 이제 조금씩 올리면 되고요. 유산균도 많이 먹으면은 배에 가스가 좀 찰 수 있는데요. 식이섬유를 드시고 가스가 차는 분들은 식이섬유의 양도 좀 줄여야 하지만 유산균을 드시는 중이라면은 유산균은 잠시 중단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네 번째는 알로에 성분이 들어있는 식이섬유를 피하자. 건강식품으로 나오는 식이섬유를 보면은 알로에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알로에 성분은 자극성 하제라고 해서 소량으로도 대장에 강한 자극을 줘서 변비를 일시적으로 해결해줘요. 하지만 장기 섭취를 하면은 오히려 변이 더 잘 안 나오고 내시경을 해보면은 시커멓게 보이기도 해요. 알로에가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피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단어, 뜨든 뜨든 하루 십 그램 식전 섭취입니다. 때때로 다다익선이 좋을 때도 있다. 빵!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영이었습니다.